이야.
모둠이 어디신가요?
모듬 쳐주세요. 예.
네.
우와.
국물 부족하면
<laughs>
와.
말씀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야, 산더미라 그냥 겁난다, 겁나. 우. 야, 밥은 나중에 말아야겠다. 이건 양이 많아서.
음.
야.
와.
대박이다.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와, 완전 깔끔하다.
음.
야, 저기 있네. 와, 사장님 두 명인데.
수량 안 하고 그냥만 하는 거예요.
소주 8개. 8개?
와.
이야.
모둠이 어디신가요?
모두 쳐주세요. 예.
네.
우와.
국물 부족하면
<laughs>
와.
말씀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넘친다, 넘쳐.
음.
이야. 암뽕. 국물이 되게 맑아 보이네.
음.
자.
음. 오, 국물 되게 맑아.
깔끔하게.
오, 텁텁한 게 하나도 없어. 오, 맛있다.
선지 크고.
음.
이건 밥이 말아서 나오는 거야.
어, 와.
이야.
기계로 통으로 놓고
오. 이야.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아니 꽂고 댕기고 아니고 앞도 세고
와, 푸짐하다.
야.
테이블 두 개 잡아야 되거든.
오.
이미 세탁 깨끗하게 안
모듬은 따로. 오, 선지. 이야, 산더미다. 그냥 겁난다, 겁나.
<laughs>
우. 이거 파에다가 뭐. 곱창. 곱창. 우와, 대창. 다 섞인 거야, 이거는 막.
음.
살코기에. 또 있다. 애기보. 오. 순대도, 당면 순대도 섞였어. 이렇게.
음.
네, 한 번 더 오실 거예요. 한 번보다 좀 더 하실 거예요.
종합 선물 세트네.
와, 완전 깔끔하다.
음.
아하. 야, 밥은 나중에 말아야겠다. 이건 양이 많아서.
음.
<laughs> 그렇지. 오, 진짜. 와. 와, 여기는 초장에 찍어 먹는 것인다.
음.
두께봐.
초장에?
<laughs>
아.
초장에 이렇게 찍어 먹는구나.
아,
오, 그리고.
여기 순대에 콩나물이 콕 박혀있네. 어, 순대에 콩나물이 콕 박혀있어.
아,
음. 음.
여기 또 콩나물을 또,
음.
단어. <laughs> 더 시원하게.
음.
셀프 까서 더 퍼야겠다, 이거. 아이고.
와, 양이 너무 많아졌어.
덮어라 그래, 덮어야 될 것 같아.
어.
오. 야. 와, 오, 완전 묵은지. 김치도 한번 먹어봐야지.
음.
오, 맛있겠다.
음.
야.
국물이 개운해서 좋아.
야, 역시. 김치가 예술이다, 김치. 깍두기. 그냥 순대. 와. 머릿고기도.
야, 이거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좋다. 오, 이거. <laughs> 와, 이 양이 많아서 이렇게 살짝 적셔 먹어야겠다 이거. 아, 맛있네.
순대가 커서 밥이 안 보여.
이야.
부드럽고 피가 되게 쫀득쫀득해요. 아, 고기 한번 먹어봐야지.
모든 것이고.
아, 고추.
짠. <laughs>
이거 이제
야, 그냥 묵은지가 그냥 제일 맛있다. 묵은지.
이게 이야기했대.
아.
이쪽 분명히 하나
야. 와, 이거야말로 밥을 말 수가 없다. 밥을. <laughs> 양이 많아서. <laughs> 조금만 말어. 야, 끝이 없네, 끝이 없어. <laughs> 아, 열무김치. 아, 끝도 끝도 없다 이거. 아우.